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상위권이 쓰고 있는 공덱을 가져와 봤습니다. 무려 트루드를 사용 안하는 덱이라서 한 번쯤 사용해봐도 괜찮을 듯 합니다. 어쨌든 이 사슬잡이가 다시 나와버렸다는 게 참 신기할 뿐이에요. 일단 카일 같은 경우는 누구랑 다르게 관통도 있고 무엇보다 트루드의 유일한 카운터이기 때문에 현재 메타에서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역시 생존력이 문제일 뿐이죠.
나를 막는 자는 모조리 없애버린다.
카일템은 영원히 그대로일 것 같아요. 역시 딜러니까 양약이 반반 이렇게 해줍시다. 대신 반격 확률도 1순위로 맞춰 놓아주면서 딜러로 세팅을 해줘야 합니다. 그리고 보석 중에서 스킬 획감보다는 반무가 더 나아 보여요. 자, 마무리로 덱은 보호지형과 풀 버프 세팅으로 해줍시다. 확실히 이렇게 보니까 트루드랑 다르게 신화 스킬을 빠르게 활성화 못 시키는 단점이 있긴 하네요. 자, 그러면 다 됐죠? 바로 결투장 돌입하러 가봅시다. 자, 그 덱이죠? 그 4일반 덱. 일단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루드랑 다르게 관통피가 있는 카일로서는 바로 한방 낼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아마 딜 왜 이러냐 근데. 장난 아닌데 지금. 자, 역시나 이런 덱은 관통피가 있으면 진짜 바로 한방을 낼 수 있다는 단점이 크죠. 아래 스킬 써보자. 참고로 이것도 관통피입니다. 일단 방무까지 있다 보니까 앞줄 카일이라 보시면 돼요. 역시나 세죠? 자, 반격을 때려도 똑같이 피해는 안 입고 아래 스킬로? 그렇지, 야, 타이밍 좋게. 일단 타이밍은 진짜 good이네요. 끝나네요. 이 정도는 절대 못 버티지. 이미 물리피해 없는데. 물리피해 댕감이 없어가지고 그냥 한방 내버렸습니다. 와, 확정속궁. 이거 뭐 그냥 <laughs> 트루드랑 다르게 확실히 진짜 다 찍어 누르네요. 끝났는데요? 뭐야. 역시 방덱을 잡아줘야 되죠? 자, 스킬만 잘 쓴다면 충분히 잡습니다. 초반에는 이렇게 무역 깎는 거 나쁘지 않은데, 자, 이제부터 스킬 써주면 됩니다. 자, 섭리를 썼죠?
이곳의 법칙을 재설계한다.
잠깐만, 이러면 안 되잖아. 결국엔 똑같이 무효 생기는 거나 다름없는데? 역시 딜 하나는 끝내주네. 역시 카일이 있어야 돼. 확실하게 딜이 달라. 자, 구원의 힘도 마찬가지로 획감해주면 되죠.
너희는 다시
이제 피해량 증가까지 되었기 때문에 훨씬 더 딜이 높아질 텐니다. 역시 스킬은 잘 써야 돼. 그렇지, 야, 뭐야, 급속 더 터지는데? 오케이, 한방. 좋아, 델론지까지 한방 낼 수 있겠다. 문제 횟감이 좀 많아가지고, 지금 어떻게 하든 횟감 많아가지고 이게 피해 전가는 금방 사라져요. 그치만 이제 피해 전가는 거의 없는 셈 치고 그냥 딜로 누르는 겁니다. 애초에 피해 전가는 바라지도 않았어.
거스를 수 없나?
저거는 다 뺐다. 그렇지, 야, 진짜. 카일 이렇게 보면 진짜 사기는 맞죠? 이상하게 기동성이 너무 최강이라서 결국엔 딜러 쓸 때가 많아요. 또 이거 쓰네. 자, 다음 턴에 이제 위스키를 써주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? 자, 죽으면 안 돼, 죽으면 안 돼. 그렇지, 살았다.
반격 때리고. 그렇지, 잡아야 돼요. 안 잡으면 고뎀 맞습니다. 어떻게 하든 잡았네. 자, 속공 때려주면 4타 들어가요. 그렇지. 아, 근데 또 일단 확실히 생존력은 진짜 별로다. 여기서 생존력까지 조금만 더 좋았다면 진짜 트루드 그 이상급이었을 텐데 현재 메타에서는 너무 아쉽네요. 일단 플라튼도 잡아주면 끝나니까. 뭐야, 앞줄이 더 세. 자, 카일 덱. 자, 어떻게 이게 미러전을 만날 수가 있죠 지금? 자, 일단 미러전을 만났으니까 자, 바로 제거해봅시다 그러면. 그렇지. 자, 이러면 지금 피해정화 2개 삭제되고, 자, 윈디페로 또 3회 깎으니까 이러면 지금 다 깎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냥 죽어. 아, 자, 누가 저분 카고라 잡아봐. 저 트롤하면 또 안 되는데. 카고라 잡아. 아, 이걸 또 못 잡냐. 자, 일단 이길 수 있겠죠 그래도. 자, 상대 카일만 잡아줘도 충분히 이기는데. 그렇죠. 뭐 벌써부터 카일 잡고. 아, 근데 우리 카일이 스킬 안 쓰면 또 답 없는데. 그렇지. 자, 앞줄 4명. 뒷줄이 들어오면 좀 큰일납니다. 그러니까 앞줄이 대신 버텨주고 반격으로 때린 다음에 그 다음 카일이. 자, 카일아 지금이야. 아니 좀 쓰라고. 너무하잖아. 그렇지. 드디어 한번 써주네. 자, 피해 정보 남아있나 근데? 아직 남아있네요. 참고로 4타는 델론즈한테 무조건 들어옵니다. 그렇지. 오케이, 고맙게도 잡아주고. 일단 역시나 피해 전가가 핵심이에요. 이건 뭐 게임 끝났는데 그냥. 자, 마무리는 이제 카일이 해주면 되겠지? 아직 피해 전가 한 번 남았으니까 그거 노려주면 됩니다. 자, 린 잡고 위에 깎은 다음에 4타로 조심. 그렇지. 자기 거 자기가 깎아준 다음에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죽게 생겼는데 이거. 4타는 한번 때리고 하지 그냥. 아쉽네요. 뭐 일단 이미 우리가 우세하기 때문에 절대 질 일이 없을 거예요. 물론 델론즈가 변신 또 안 해준다면 또 털립니다. 자, 1대1이야. 또 변신 안 쓰면 진짜 죽는다. 그렇지. 역시 이래야죠. 아직 권능도 안 빠졌기 때문에 원래 이렇게 이득 볼 때 이득 봐줘야 됩니다. 그렇지. 상대 스킬 없었네. 아, 근데 결국 델대전이라는 게 너무 짜증난다. 저 빗나가는 상태가 말이 아니잖아 지금. 끝나네요. 그렇지. 이거 좋아. 어차피 윈디패스로 제압 효과 삭제합니다. 게다가 델론즈 맞춰주네. 자, 일단은 윈디로 무에 깎으면서 제압 효과도 제거해주면서. 자, 이러면 다 잡는 거예요. 무조건 다 잡아요. 트루드 잘 가시고요. 그렇지, 끝나죠? 좋아. 델론즈 권능까지 빼버리네. 상대 변신만 한다면? 변신만 한다면?
시면의
그래, 변신해도 일단 무예만 깎으면 되니까. 역시나 카일이 최고다.
우리 델론즈는 최악이다. 자, 이거 일단 반격 때려주면 되니까 카일은 어쩔 수 없습니다. 생존력이 역시나 떨어지고, 확실히 트루드보다 생존력은 떨어지는데 기동성은 최강이에요. 자, 델론즈 잡자. 에반이 있으니까 델론즈도 못 잡는 상황. 애초에 조율도 켜져 있고 델론즈한테 무효 생기는 것 자체가 좀 까다로운 상황인데 반격으로? 봐봐, 이렇게 빗나감이 있으니까 무효가 잘 안 깎입니다. 결국 답이 있는 건 획관밖에 없어요. 그렇지, 무효 일단 제거했다. 잡나? 아까 권능 뺐잖아. 그럼 이기는 건데? 그렇지, 좋아. 심지어 조율까지 켜졌기 때문에 상대 방패 켜도 이거 어차피 효과 못 받아요. 자, 버티면 되죠? 빗나가만 잘 떠도 역시나 이기고. 그래도 평타로 잡을 것 같다. 참고로 우리 권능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자, 끝났네요. 부활 있나? 끝났다. 자, 트루드 공덱. 이러면 이제 빨리 잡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트루드 공덱 상대로도 이제 딱히 큰 피해가 없다는 게 가장 장점이죠. 자, 초반에 스킬 쓰고 상대가 만약에 평정 스킬 안 쓴다면 이깁니다. 자, 벌써 두 번. 아, 진짜 그놈의 평정 좀 그만 써주면 안 될까? 일단 우리 카구라 먼저 잡히는 게 나아, 차라리. 자, 미리 잡혀, 그냥. 잡혀야지 이제 각성기를 확정적으로 쓸 수 있어요. 괜히 트롤 치면 좀 골치 아파가지고 피해정화 효과를 잘 봐야 됩니다. 좋아, 일단 각성기 못 쓰고. 자, 2tick. 자, 이제 두 번만 더 때린다면 4tick 들어간다. 잡은 것 같은데? 이거 끝난 것 같아요, <laughs> 보니까. 속공은 확정적으로 나가니까. 자, 일단 트루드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델론즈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지, 잘 가시고요. 어차피 피해 정화는 끝나게 돼 있습니다. 오케이, 앞줄이 맞아준다면 이득이에요. 이미 트루드가 사라졌기 때문에 굳이 이제 죽어도 무효 생기는 애 없어요. 반격이랑 아래 스킬. 아, 왜 자꾸 아래 스킬 안 쓰는 건데. 잡자. 오케이, 권능을 뺐다. 속공까지 나가준다면? 일단 변신 안 하고 있는데, 지금? 아직 무효 있잖아, 그리고. 좋아. 카일이 먼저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카이라? 이거 잘하면 지금 좀 불리한 상태가 올지 모를 것 같네요. 상대가 변신 쓰고 그런 다음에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 자, 이러면 4tick 그대로 들어가죠. 물론 카일이 쓴다면 말이지. 그렇지, 나이스. 역시나 섀도우를 꼈으니까 상대 델론즈 상대하기 쉽죠. 아, 잠깐만. 속공이 안 나와가지고 못 잡네. 그렇지, 무약 깎고. 우리도 무약 깎이고. 자, 반격으로 속공격이 터져야지 좀 그나마 괜찮을 것 같은데. 반격.
자, 속공. 아, 왜 자꾸 속공이 안 터지는 거야? 아, 상대 결국 이거에 쓰게 만드네. 아니, 왜 자꾸 안 터지는 건데? 아, 이거 아멜리아 때리겠는데, 분명. 뭐야, 왜 자꾸 안 터져? 상대 엄청 잘 터지더만. 차이 너무 심한데, 지금? 빗나가도 떠야지. 그렇지. 자, 이거 잘 뜨고 있다. 오케이, 드디어. 상대 스킬 다 쓰고 있는데? 그렇지. 빗나가 잘 뜬다. 좋았어. 권능 뺐다. 아, 진짜. 실명만 안 걸리면 된다. 침묵이랑. 그렇지. 평타 달리면 됩니다. 자, 반사된 거 없죠? 상대 스킬도 없어, 지금. 오케이, 마무리했네. 아, 진짜 게임 이기기 왜 이렇게 힘든 거 같지?
끝나는 건가? 죽음의 끝에서 시면을 마주하라.